안녕하세요. 아바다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미니 호접란 샀던 것 중에 One Pink 꽃이 꽃송이 4개 있었는데 다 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. 꽃이 호접란 큰 거보다 약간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호접란 꽃 큰 것만큼 커요. 잎 색깔은 약간 노랗고요. 흰색에 노란 게 줄무늬 있고 거의 호접란들이 거의 잎 안쪽이 거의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수염이 참 특이해요. 호접란들 거의 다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이리로 돌아오세요 하는 그런 손짓 같이 <laughs> 보이기도 하고. 처음 피면은 색깔이 약간 이렇게 흐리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잎 색깔이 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번에 제가 호접란 분갈이 식재는 전부 이렇게 수태로 했어요. 그 이유는 저번에 제가 난 10개 샀을 때 식재를 이제 바크하고 난석으로 했잖아요. 근데 그 식재들은 표면이 좀 거칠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심는 과정에서 난뿌리가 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난뿌리 안 상하게, 최대한 안 상하게 해야지 얘들이 빨리 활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요번에는 수태로 식재를 다 해봤어요. 그 대신에 이제 아주 꽉꽉 눌려서 심는 게 아니고 슬쩍슬쩍 집어였어요. 통기성이 좋게 하려고 그렇게 했고요. 맨 밑에는 이제 난석을 조금 넣었어요. 난석하고 바크를.
여기 난 이게 분이 조금 깊어요. 그래서 이게 통기를 좋게 하려고 그렇게 넣었어요. 얘는 그렇게 몸살을 심하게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여기 잎이 바닥바닥해요. 잎이 뿌리를 최대한 안 상하게 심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몸살을 그렇게 심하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예쁘게 이렇게 피었답니다. 다른 꽃들도 많이 폈어요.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한 주 좋은 한 주 되시고요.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